Audrey's Bling Bling! 안녕하세요, 오드리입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가지 화장품 만들기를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저를 믿고 화장품 원료를 구매해서 또 만들어 사용해보고 또 효과가 정말 좋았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하지만 효과가 그다지 좋지 않았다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제 카톡이나 전화 상담을 해보면 화장품을 좀 잘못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 화장품의 효과를 최대한 볼 수 있는 꿀피부, 물광피부 만드는 방법들을 좀 몇 가지 여러 회에 걸쳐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스킨 토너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보습 관리 꿀팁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자, 평소 뭘 발라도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여러분, 화장품을 여러 번 바르면 우리 피부는 어떻게 될까요? 좋아질까요? 나빠질까요? 어, 화장품 다이어트를 해라, 아니면 뭐 화장품 너무 많이 바르지 마라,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아마 나빠질 거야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화장품 종류 스킨 토너 하나로 어, 예쁘게 피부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제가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 일명 땡땡투 트리트먼트 에센스 따라 만드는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요. 사용해보시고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었어요. 뭐 미국에서도 주문도 해주시고 캐나다, 호주, 뭐 베트남 이런 다른 나라에서 사시는 우리 교포분들께서 화장품 원료 구하기가 어렵다, 그런데 오드리는 믿을 수 있겠다 하셔가지고 또 상담을 또 진행해드리고 또 이렇게 어, 안전하게 또 배송을 해드렸는데 어, 그분들도 이렇게 갈락토미세스 너무 외국에서 사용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데 제가 이름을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라고 붙였지만 기본적으로 얘는 스킨 토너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물 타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화장품의 어떤 제형이라든지 액상 제형이라든지 아니면 끈적이는 젤 제형을 가지고 이 화장품의 특성을 이렇게 나누는데, 보통 우리가 화장품을 좀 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는, 이게 조금 공부를 해보신 구독자분들이라면 화장품의 이 원료를 보고 어, 이게 어떤 화장품의 특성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는 물이긴 하지만 피부에 유효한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이제 에센스라고 이름을 붙였고, 또 이제 그 땡땡투 거기 회사에서도 에센스 트리트먼트 에센스라고 이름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에센스 트리트먼트 에센스라고 해서 이제 만드는 영상들을 올려드렸어요.
자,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 가지고 설명을 드릴게요. 어, 이 물타입 얘를 화장솜에 묻혀가지고 이렇게 피부결에 따라 닦아내게 되면 세안에서 제거하지 못했던 메이크업 잔여물을 한 번 더 제거를 해주게 되고 또 피부결을 정돈하는 역할을 보통 하게 되는데요. 보통은 여기까지가 끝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 에센스로 넘어가게 되죠. 어, 그런데 어, 저는 여기서 똑같은 화장품을 여섯 번을 더 발라줍니다. 여섯 번. 어, 여러분들이 갈락토미세스를 사용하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지금 사용하고 있는 스킨 토너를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날까요? 따라라란 따란. 자, 답은 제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피부가 정말 쫀쫀하고 촉촉해져요. 어, 바로 스킨 토너가 촉촉한 에센스로 변신하는 과정인데요. 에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진짜 한번 해보세요. 진짜 진짜 내가 정말 거짓말 안 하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스킨을 가지고, 근데 이 스킨에 좋은 원료가 들어있으면 더 좋아요. 그러니까 많, 좋은 원료가 많이 들어있으면 좋죠. 그런데 뭐 스킨이 정말 좀 저렴하면서 저렴이 스킨, 그런 닦아내는 용으로 말고 알코올이 들어있거나 뭐 수렴 화장수로 사용되는 그런 스킨 말고요. 이렇게 정말 에센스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유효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스킨을 가지고 일곱 번 정도 발라보시면은 어, 피부가 정말 쫀쫀하고 촉촉해집니다. 어, 알코올이 많이 들어간 것은 피부가 자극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일곱 번 바르시면 안 되고요. 그거 꼭 참고를 해주시기 바랄게요. 그래서 화장품을 많이 발라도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여기서 잘 들으셔야 돼요. 아주 중요하거든요. 스킨을 일곱 번 바르면 왜 피부가 촉촉해질까요? 피부에 수분이 켜켜이 쌓여서 보습감이 아주 충전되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우리가 추운 날, 아, 날씨가 정말 추운 겨울날 외출을 하려고 해요. 근데 외출을 하는 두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자, 첫 번째 사람은 안에 브래지어를 하고, 여성이니까, 그리고 이제 반팔 티셔츠를 입고 아주 따뜻한 어, 패딩 점퍼를 어, 입고 외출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사람은 음, 여기 안에 이제 브래지어를 입고 또 히트텍, 내복 같은 히트텍을 입고 또 목폴라티를 입고 또 겨울 남방을 입고 또 가디건을 입고, 그래서 경량 패딩을 하나 더 걸쳤어요. 이제 몇 개 걸쳤죠. 자, 그러면 누가 더 추위를 느낄까요? 자, 여러분. <laughs> 여기서 두 번째 사람은 보통 제가 그렇게 옷을 입는 어, 스타일이에요. 추위를 너무 잘 타기 때문에 브래지어, 히트텍, 그리고 뭐 목폴라하고도 목도리, 그리고 셔츠, 가디건 뭐 이래서 여러 개, 여러 겹을 이렇게 겹쳐 입는데 두 번째 사람이 추위를 잘 못 느낄 거예요. 왜냐면 얇은 옷을 켜켜이 입어가지고 바람을 막아주는데, 첫 번째 사람은 패딩이 아주 좋은 것이라 하더라도 어 이게 겉은 따뜻하겠지만 이게 안에 이게 허한 느낌, 여러분들 아시죠? 이 옆구리에 이렇게, 물론 이 패딩이 다 막아주겠죠. 하지만 옆에 이렇게 이렇게 삐져나가는 그 이 밑으로 사이로 들어오는 그 바람들이 좀 허한 느낌이 들 거란 말이에요. 이해가 되셨나요? 그래서 화장품을 음, 여러 번 발라서 그 보습감을 켜켜이 쌓아주는 것이랑, 그렇지 않고 그냥 한 번만 띡 바르고 어, 피부가 개선이 안 되네? 라고 하는 거랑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왕이면 칠스킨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어, 칠스킨은 예전에 이제 티비에서 화장품을 일곱 번 바르면 좋다라는 그 방송이 있었는데, 제가 이제 그 전에는 화장품을 한두 번밖에 안 발랐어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로 피부가 그렇게, 어, 지금처럼 어, 제가 뭐 그렇게 피부가 좋은 건 아니지만, 어, 많은 분들이 피부가 좋다고 얘기를 해주시는 게 아마 그 영향이 많이 작용을 한 것 같아요. 이제 일곱 번을 한 지금 사용한 지가 한 삼 년 정도 됐는데, 일곱 번 사용을 하고 나서, 어, 피부가 좀 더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보습이 아무래도 잘 되다 보니까 자연속으로 피부에서 이제 묻어나오는 어떤 광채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있고, 어, 제가 영상에서도 이제 피부가 좀 광이 나 보이는데 카메라가 사실 좀 좋아요. <laughs> 이 뽀샵 처리하는 카메라 때문에 그런데 실제로도 이제 피부가 좀 광이 나는 편이에요. 근데 이 광 나는 게 저는 일곱 번 스킨을 바르는데, 이 스킨이 이제 좋은 원료가 들어간 갈락토미세스라든지 아니면 뭐 이지에프, 에프지에프 이런 것들을 제가 이제 같이 섞어서 바르기 때문에 그런 효과가 나지 않을까라고 지금 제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특히 이렇게 발라보신 분들이 많은 반응을 보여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따라 만들어 사용해 보시고 같이 이 피부가 이렇게 광나는 이런 그런 느낌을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이제 집에 사용하고 있는 스킨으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어, 안에 이제 내용물을 보시고 알코올이 들어있는지 아닌지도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이제 이왕이면 안에 원료가 좀 좋은 거 들어있는 걸로 선택을 하세요. 저희 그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 만드는 방법 참고해서 같이 따라 만들어 사용을 해보시고, 아, 나는 정말 어, 엄두가 안 나서 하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스킨에다가 갈락토미세스 발효 여과물 반 딱 섞어가지고만 사용해보셔도 막 효과를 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갈락토미세스 트리트먼트 에센스 만들 때마다 했던 패러디 있었죠. You change my destiny. 놓치지 않을 거예요. 이런 말 아마 여러분들도 똑같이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곱 번 스킨 바르기 알려드렸는데 잘 사용을 해보시고, 한 번 일 회 일곱 번 사용했는데 피부에 광이 안 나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피부는 열심히 가꿔야 그 빛을 발하기 때문에 한 달 이상 꾸준히 사용하시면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칠스킨도 사람에 따라서 어, 나는 일곱 번 발라봤더니 너무 피부가 어, 너무 그 찐득찐득하다든지 사용감이 좀 떨어진다라든지 뒤에 뭐 화장품 바르기가 어렵다라든지 하시면은 그 횟수를 조금 줄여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고 해서 무조건 칠스킨을 써서 모든 사람들이 다 좋다라는 건 아니거든요. 본인의 피부 타입에 따라서 맞춰 쓰시되 저는 개인적으로 건성 피부이기 때문에 일곱 번 사용을 하고요. 그 뒤에 에센스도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크림을 조금 듬뿍 발라주는데요. 화장품, 아무리 좋은 화장품을 정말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콩알만큼 바르면 피부에 별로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듬뿍듬뿍 바르시고, 또 어차피 얘는 피부 안으로 다 흡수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겉에 남아있으면서 안에 있는 뭐 콜라겐이라든지 엘라스틴, 우리 피부에 있는 뭐 세라마이드, 히아루론산 이런 것들이 잘 촘촘하게 잘 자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방어막을 쳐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화장품에 또 너무 맹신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화장품에 대해서 얘기를 한다고 해서 뭐 화장품 좋은 화장품을 써야지, 아니면 좋은 원료를 써야지 피부가 예뻐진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어, 피부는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얘기를 하기 때문에 어, 내가 좋은 생각이랑 또 건강한 신체를 가지고 있으면 피부도 예뻐 보이고요. 또 영양도 잘 섭취를 하시고, 제가 이제 얼마 전에 다리를 다쳐가지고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어, 이제 몸이 안 좋으니까 피부가 좀 아, 거칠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물론 피부 관리를 같이 한다 하더라도 어, 그래서 저는 약간 마인드 컨트롤 했거든요. 내가 다리를 다쳤지만 곧 일어설 것이다. 곧 자유를 얻을 것이다. 어, 좀 우울한, 우울했던 기분들을 좀 누그러뜨리려고 책도 읽고 음악도 듣고 또 다른 사람들이랑 얘기도 하면서 영화도 보고 하면서 제 나름대로 컨트롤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좋은 생각을 하시고 또 즐거운 일상을 사시는 분들에게 예쁜 피부가 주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상을 하고 있으면서 피부 예뻐지기를 바란다 내지는 뭐 좋은 화장품 쓰니까 나는 예뻐질 거야 하지 마시고 항상 어, 좋은 생각 하시고 웃으면서 여러분들 피부 관리하시면 정말 블링블링한 피부로 거듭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곱 번 사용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효과 보셨다, 어떻게 하면 좀 더 꿀피부가 된다 이런 정보도 좀 남겨주시고요. 또 처음 일곱 번 사용해봤더니 이러이러한 느낌이다라 라는 여러분들의 초보 칠스킨 도전자 분들의 댓글도 많이 어, 기대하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음, 지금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파우더 클렌저, 효소 파우더 클렌저 만드는 방법 제가 지금 테스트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트라넥삼산도 테스트하고 있는 중이라서 곧 어, 트라넥삼산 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피, 어, 미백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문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마지막 멘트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Change your destiny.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Audrey's Bling Bling이었습니다. 블링 블링.